네, 오늘 대부분 지방의 낮 기온이 이십오 도로 웃돌며 약간 덥기까지 했습니다. 퇴근길 하늘빛도 뿌였습니다. 조금 전 마포대교의 모습인데요. 온종일 미세먼지 농도가 보통에서 나쁨 수준을 오르내리고 있고요. 가시거리가 십 킬로미터 안팎으로 평소의 절반 수준입니다. 수도권에는 건조주의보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건조주의보가 내려지지 않는 지역들도 대체로 대기가 메말라 있는 상태입니다. 전국적으로 산불 위기경보 경계 단계가 발령 중인데요. 조그마한 불씨 관리도 철저히 해주셔야겠습니다. 내일 전국의 하늘 자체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충남과 전라권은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아침 출근길도 예년 이맘때보다는 포근하겠습니다. 서울의 최저기온이 십 도, 부산 십이 도를 보이겠고요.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십구 도, 광주 이십이 도, 대구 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씨에 낮 기온이 오르면서 포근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